나랑 사이다.
사이다. 우린 이제 그런 사이다. 나랑 사이다. 아주 시원시원한 사이다. 나랑 사이다. 사이다. 우린 이제 그런 사이다.
Yo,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 여성 댄스 그룹, you know, 땅땅.
Hello.
안녕.
훅의 리더 아이키입니다.
훅의 예본입니다.
예.
오드입니다.
오드.
안녕하세요. 훅의 효입니다.
쇼.
Yo, my name is Jiyeon. Nice to meet you.
여자입니다.
대한민국 여성 댄스 그룹.
오늘 스쿨 어택 하러 가려고 하거든요. 나랑드사이다 챌린지 배틀! 특히 이제 한림예고 하면은 예고 중에 예고잖아요.
끼쟁이들만
네, 끼쟁이들만 모였다가 그래서 저희 여기 한림예고 도장이 있거든요.
선생님이다 이것들아.
대한민국 여성 댄스 그룹.
사이다 특징으로 하면 이제 톡톡 쏘고 뻥뻥 뚫리는 그런 개성 있는 친구들?
네.
아하.
저는 그런 기준으로 볼 것 같고요. 근데 이왕이면 예고잖아요.
아, 그지요.
또 잘 춰야 될 것 같다.
와. 끼쟁이들한테 지지 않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5, 6.
나랑 사이다. 사이다. 우린 이제 그런 사이다.
나랑
나랑 사이다. 사이다. 아주 시원시원한 사이다. 우리 지금 너랑 나랑 사.
사이다.
평소에 나랑드 사이다를 좀 마셔보신 적 있어요?
아, 완전 먹어요.
아시죠?
저 집에 쌓아두고 먹어요, 진짜.
보시다시피 동안이어서 헷갈리실 수 있는데 제가 아무래도 미성년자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술을 마실 수 있거든요. 나랑드 사이다랑 희석해서 한잔 하기도 하고 굉장히 저희가 애음하고 있습니다. 오늘 몇 명 정도 모여요?
한 운동장에 대략 한 1,000명의 학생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 전혀
아, 저희 오는 거 몰라요?
완전 깜짝이네요.
아, 오늘 다 죽었어. 나 오늘 발사한다.
쌤 언제까지 붓기 빼실 건데요?
근데 이제 빨개지는 것 같아요.
<laughs> 나랑드 사이다. 한림, 이제 우리 그런 사이다.
고개 숙이시고, 고개 숙이시고, 예. 제가 막고 있을게요. 막고.
나랑드 사이다.
아, 뭐야 이거?
한림예고 학생 여러분, 모두 운동장으로 모여주세요.
뭐야, 나가야 돼, 여기 나가야 돼.
놀아볼까?
For my theme song. But watch you be praying on. And see a black man with a white woman at the top floor, they gon' come to King Kong. Middle America packed in. Came to see me in my black skin. Number one question they asking. Fuck every question you asking. If I don't get ran at my Catholics, here comes the conservative Baptists, claiming I'm overreacting like the black kids in Chiraq, bitch.
We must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 We must.
나랑 사이다 사이다 우린 이제 그런 사이다. 오케이. 나랑 사이다 사이다 아주 샤인샤인 사이다. Everybody say 우리 지금 사 너랑 나랑 사 복서는 나랑 사이다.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Yes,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re ready. Yes, I be your girl, forever your lady. You ain't never gotta worry. I'm down for you, baby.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You will always have it. I'll be on deck, keep it in check. When you need that, I'ma let you have it. Beating the drum like dum dee dee day. I like the dirty rhythm you play. I wanna hear you calling my name like hey mama, mama, hey mama. Banging the drum like dum dee dee day. I know you want it in the worst way. I wanna hear you calling my name like hey mama, mama, hey mama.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대한민국 댄스 크루 훅입니다.
아, 오늘 저희가 스쿨 어택을 통해서 이렇게 한림예고를 방문하게 됐는데 여러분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실 수 있어요? 오늘 어떤 코스프레를 하고 오신 거예요?
아, 너무 예쁘다.
우와 우와. 오, 너무 궁금해. 혹시 오늘 할로윈인 줄 알고 오신 거 아니잖아요, 그쵸? 아, 나랑드사이다. 와, 미쳤다. 저희가 오늘 보시다시피 나랑드 사이다와 함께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이다 좋아하세요?
혹시 사이다 중 어떤 사이다 가장 좋아해요? 그렇죠.
진짜 미쳤다.
다 같이 댄스 챌린지 전에 몸풀기 한번 할까요? 자유롭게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Come on, come on.
창피함은 한 번이지만 추억은 영원하다.
와, 여기 미쳤.
자, 이제 준비된 팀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오케이, let's go!
아주 시원시원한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우린 이제 그런 사이다. 나랑 사이다 사이다. 아주 시원시원한 사이다. Everybody say 우리 지금 사 나랑 사 복서는 나랑 사이다.
와, 미쳤다. 호응 소리로 저희가 점수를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다음 팀 올라와주세요.
다음 팀. 아, 너무 좋아.
드디어
아, 미칠 것 같아.
오케이, 바로 갈게요.
아주 시원시원한 사이다. 나랑 사이다 사이다. 우린 이제 그런 사이다. 오케이. 나랑 사이다 사이다. 아주 시원시원한 사이다. Everybody say. 우리 지금 사. 너랑 나랑 사. 복서는 나랑 사이다. 아주 시원시원한 사이다. 나랑 사이다 사이다. 우린 이제 그런 사이다. 오케이. 나랑 사이다 사이다. 아주 시원시원한 사이다. Everybody say. 우리 지금 사. 너랑 나랑 사. 복서는 나랑 사이다.
와, 근데 혼자 앉아서 꿀 파신 이유는 뭐예요?
우린 이제 그런 사이다.
가위바위보에서 이겨가지고 앉으신 거예요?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Choreography. 오케이, 그러면 뭔가 여기서 좀 웨이브 웨이브. 혹시 아, 솔직히 혼자 앉아서 나랑 이거는 솔직히 좀 억울하잖아요.
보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
너무 보고 싶죠. 뭔가 혼자 앉아서 하셨으니까 딱 동작 하나만 보여주실 수 있어요? 3, 2, 1.
아, 더러워!
여러분 솔로예요.
시원시원한 사이다. 나랑 사이다 사이다. 우린 이제 그런 사이다. 오케이. 나랑 사이다 사이다. 아주 시원시원한 사이다. Everybody say. 우리 지금 사. 너랑 나랑 사. 복서는 나랑 사이다.
제가 발표하면 될까요? 1등 나랑드사이다 우승팀은 2팀 축하드립니다.
맞아, 완전 잘했어, 완전 잘했어. 맞아. 하나, 둘, 셋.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나랑드사이다 스쿨어택. 와, 성공적이다! 한림예고 친구들이 이렇게 가지각색의 매력을 지니고 있는 학교라는 건 너무 잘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진짜 에너지도 장난 아니죠?
진짜 끼가 미쳤어요.
끼가 미쳤어요. 이 나랑드사이다 스쿨어택 덕분에 저희가 또 좋은 경험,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쌓을 수 있어서 오늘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맞아. 춤추다가 이제 목이 좀 타잖아요. 그래서 마셨는데 탄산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서 진짜 실제로 많이 먹었어요. 저희 공연하다가.
맞아.
그리고 탄산을 마시면 보통 입에 단맛이 맴돌아서 조금 이렇게 뭔가 찝찝할 때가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귀가 너무 깔끔해서 계속 말이 좀 나왔던 것 같아요.
맞아.
일단 익숙한 맛이었어요. 왜냐면 아까도 말했듯이 저는 항상 집에서 나랑드사이다 먹거든요.
뭘 자꾸 어필해!
아니, 놔두고 먹어요, 진짜.
나랑드사이다 화이팅! 우리 이제 그런 사이다.
이 훅분들도 보게 돼서 너무 재밌었고 막 학생분들 이렇게 재밌게 놀고 하는 모습 보니까 저희도 졸업 전에 되게 재밌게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랑드사이다 제로! 사이다
제로!
너무너무 재밌는 이벤트들이 많고 친구들의 무대까지 보니까 너무 재밌는 하루였어요.
와, 미쳤어요. 그냥 너무 잘 추던데요, 진짜. 역시 댄서는 다르더라고요. 저도 나중에 그런 댄서가 되도록 노력할 거예요.
저 이것도 받았어요. 1등 했어요.
예!
텀블러.
떡볶이랑 이 나랑드 사이다 먹으니까 정말 환상의 조합.
재밌는 경험이었고 상을 못 받을 줄 알았는데 1등이라는 그런 값진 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춤추면서 더웠는데 나랑드 사이다로 더위를 날려버렸어요.
제로 화이팅!
나랑드 사이다는요 0칼로리라서 많이 먹어도 부담이 없고요. 맛있습니다.
나랑드 사이다를 살면서 안 드셔보시면 후회합니다. 꼭 드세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나랑드 사이다 화이팅!
모두 다 나랑드 사이다 합시다.
나랑드 사이다 한림예고 화이팅!
나랑 사이다 사이다. 우리 이제 그런 사이다.
나랑드 사이다!